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해외 토론 게시판에 올라온 이런 일이 한국에서 흔한 일인가요? 란 제목의 게시글과 그 게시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팔십 년대 중반 중학교 시절에 국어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너희들이 티비에 나오는 아프리카 애들을 보면서 불쌍하다고 느끼겠지만 너희들이 교실 뒤에서 몰래 부셔먹는 라면 먹는 모습을 매일 피자, 햄버거를 먹는 서양 애들이 보면 너희들이 아프리카 애들을 보면서 불쌍해하듯이 불쌍해할 것이다. 이 말씀에 라면을 부셔먹는 것이 그런 느낌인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라면처럼 부셔먹는 과자가 나오게 되고 아이들은 라면 대신에 그것을 부셔먹게 되었지만 저는 가끔씩 생라면을 부셔먹는 것이 어느 간식보다 맛있을 때가 있어 즐겨 먹곤 합니다. 그리고 한류가 세계로 뻗어가면서 생라면을 부셔먹는 장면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해외 네티즌들은 끓여먹는 라면을 부셔먹는 한국인들이 생소했나 봅니다. 레딧에 올라온 이 질문에 수백 개의 댓글이 달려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이런 일이 한국에서 흔한 일인가요? 과자처럼 라면을 날로 먹는 건 말입니다. 같은 에피소드의 상호와 알리는 끓인 라면을 먹고 있었어요. 이 게시글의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예전에 마미라면이라고 불리는 스낵을 먹었었는데 바삭 튀겨져서 양념을 쳐서 저렇게 먹었어. 감자칩과 같이 팔았지. 근데 끓여 먹는 라면을 저렇게 먹어보지는 않았어. 저렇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아마도 저 둘은 뜨거운 물이나 그릇 같은 식기도구가 없어서 저렇게 먹는 게 아닐까? 뜨겁게 끓여진 라면보다 저런 식으로 같이 먹는 게 편하잖아. 나도 그 라면 스낵 정말 좋아했어. 짭짤해서 맛있었지. 난 미국에 살고 있는데 생라면을 많이 먹어봤어. 맛은 괜찮아. 편의점에서는 뜨거운 물이나 라면 끓여 먹는 용기가 있지 않을까? 저 둘은 술과 같이 먹기 좋아서 저렇게 먹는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음주 문화에 안주를 빼놓을 수 없지. 안주는 술 종류마다 다른 스낵 안주가 있어. 맥주 안주와 소주 안주는 조금 다를 거야. 일남이 소주 한 잔 마시자 하자 기우는 안주가 없다고 아쉬워해. 그리고 일남이 라면을 안주로 먹자고 하는 장면이야. 생라면은 보통 안주로 먹는 건 아니지만 저 둘은 가난해서 그냥 가지고 있던 것을 먹는 거야.
이 말이 맞아. 저 장면에서 묘사하는 것처럼 술 마실 때는 안주 먹는 게 흔한 일이야. 근데 생라면을 안주로 먹는 건 가난해서 그럴 거야. 재미있네. 태국에서도 많은 술집은 라면을 안주로 내놓더라. 내가 여기에 처음 왔을 때 맥주와 함께 말린 라면을 내놓더라고. 미국의 술집이 종종 땅콩이나 프리첼 같은 것을 공짜로 주는 것과 비슷한 건가? 짠 음식을 주면 목이 말라서 술을 더 마시게 되잖아. 그 말이 맞을 거야. 어떤 주에서는 술과 안주를 같이 제공해야 한다는 법도 있어. 그래서 법을 맞추기 위해 프리첼 같은 것을 제공하기도 해. 그리고 짠 음식을 제공하는 이유는 술 마시면서 빠져나가는 소금도 보충되잖아. 난 일남이 마른 오징어를 꺼내길 기대했었는데 실제 흔한 안주고 드라마 제목과도 맞잖아. 그들은 가난하잖아. 라면 정도만 먹을 수 있어. 그래서 안주라는 게 술과 먹는 음식이라는 거구나. 그리고 생라면은 그렇게 먹기도 하는 것이고, 여기 영국에서는 소금이나 식초 스낵이나 닉낙스 또는 케밥 같은 것과 술을 마셔. 정말 좋은 정보야. 고마워. 하와이에서는 술과 같이 먹는 안주를 뿌뿌스라고 불러. 술 먹고 스낵도 먹고 다들 그렇게 해. 덧붙여서 한국에서 생라면을 먹는 건 어렸을 적 추억이기도 해. 실제 저렇게 먹게 만들어진 뿌셔뿌셔라는 스낵도 있어. 가난하다는 것을 묘사하기 위해서 저렇게 먹는 거구나. 영국에서는 술 먹을 때 스낵이나 땅콩을 먹는데 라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것이구나. 난 저렇게 먹는 걸 본 적이 없어서 저 장면 보고 뭐 하는 거지 했어. 난 미국에 살고 있는데 나도 저렇게 먹었었는데 근데 의외로 맛있어. 캘리포니아에서도 끓여 먹는 것보다 생으로도 자주 먹었어. 캐나다 온타리오인데 나도 귀찮을 때 저렇게 해서 먹었어. 난 캐나다 노바스코시아가 고향인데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보면 아이들이 저렇게 생라면을 먹는 게 흔한 광경이었어. 나는 라면을 끓이면서도 일부러 잘라내서 생으로 먹는데 나도 캘리포니아에 사는데 다들 저렇게 먹는구나. 미국에서 어린애들은 저렇게 먹는 거에 빠져 있었지. 저 장면 보니까 나도 한번 생라면 먹어보고 싶어. 나는 라면을 부셔서 샐러드에 넣는데 또 샐러드에 드레싱한 상태에서 스프까지 뿌려서 먹으면 바삭해서 맛있어. 한국에서 온 친구가 저렇게 먹는 법을 가르쳐줬어. 라면을 사오면 수프를 넣고 잘 섞이도록 흔드는 거야. 특히 뿌셔뿌셔라는 라면으로 저렇게 먹었었어. 뿌셔뿌셔는 저렇게 먹게 만들어진 스낵이야. 일반적인 라면으로 만들면 맛없을 수도 있어.
우리 반 여학생이 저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몸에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해서 먹기가 무서웠던 기억이 나네. 엠에스지 맛으로 먹는 거지. 고등학교 때 저렇게 먹어본 적이 있는데 그냥 라면 끓이기 귀찮아서였어. 그리고 너무 먹는 소리가 크게 나서 좀 혐오스럽기도 하던데. 동감이야. 오징어 게임에서는 그렇게 이상하지 않았는데 아마 가난한 상황을 설명하는 부분이라서 그랬나 봐. 미국 남부에서 우리는 면을 부셔놓고 수프를 뿌리고 그 위에 간장과 spicy mayo를 뿌려. 과자 한 봉지보다 더 가격도 싸고 맛도 더 좋아. 감옥에서나 먹는 음식 같은데. 실제 감옥칩이라고도 부르기도 해. 면을 끓이고 육수를 만드는 대신 면을 쪼개고 그 위에 스프를 뿌려서 칩 한 봉지처럼 먹는 거야. 감옥 음식이라니 참 마음 곱게 쓰는구나. 아니, 실제 감옥에서 저렇게 먹는다니까. 실제로 감옥에서 라면 먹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 대단했어. 저기서는 몰래 피자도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 먹던데. 호주에서도 너처럼 해먹어. 호주에서는 라면 스낵이라는 것을 실제 팔아. 기본적으로 건면 한 봉지인데 여기 마트에서 팔고 있어. 초등학교 때 먹었던 기억이 나. 나도 마트에서 칩 코너 근처에 있는 것을 봤어. 그걸 볼 때마다 어린 시절이 생각나서 사고 싶더라고. 미국에서 아이들이 저렇게 먹잖아. 바삭바삭하니까 생라면 먹기 좋지. 또 손가락에 입을 넣었다가 라면 봉지에 넣고 스프까지 먹곤 했어. 단맛을 위해서는 설탕 같은 것을 섞어서도 먹어. 애들 입맛에는 최고지. 난 한국인은 아니고 나이지리아에서 자랐는데 저렇게 똑같이 먹곤 했어. 내 생각에 여러 문화에서 저렇게 먹는 것 같아. 한국은 잘 모르겠고 지금 남아공에 있는데 나도 생으로 먹는 걸 좋아해. 그냥 부셔서 우걱우걱 먹는 거지. 대만계 미국인인데 나도 어렸을 때 저렇게 먹었어. 대학 때도 가끔 나가서 먹거나 요리하기 귀찮으면 생으로 먹었지. 캐나다에서도 저렇게 가끔 먹어. 그리고 심지어 아시아 사람도 아니야. 맞아, 나도 동양인 없는 캐나다 지역에 살고 있는데 우리 학교에서도 흔했어. 캐나다 온타리오에서 어릴 때 저렇게 먹으면 엄마가 뱃속에 벌레 생긴다고 말했는데 그리고 여전히 저렇게 먹기도 해. 요리하기 귀찮으니까 생으로 먹는 것이 이상한 건 아니야. 내 친구 엄마는 스테로이드가 들어있으니까 생으로 먹지 말라고 했는데 한 번은 친구들과 농구 경기하기 전에 생라면을 먹었어. 생각했지, 이제 날아다닐 것이라고. 근데 아무 변화가 없더라고. 엄마들이 애들 괴롭히는 거 정말 좋아한다니까. 우리 엄마도 벌레 생긴다고 그랬어. 근데 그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는 것일까? 우리 엄마는 기생충 생긴다고 아주 구체적으로 말해줬어.
어쩌면 구십 년대에는 이런 이상한 생각들이 엄마 사이에서 퍼져 있었나 봐. 수영장에서 오줌 싸면 보라색으로 변해서 망신당한다는 말도 있었잖아. 미국에서 초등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라면 여러 봉지 가져오곤 했지. 부셔서 수프 넣고 감자칩 대신으로 먹었어. 나도 한국인은 아닌데 아주 익숙한 장면이야. 프랑스에도 흔한 모습이라고. 나도 저렇게 먹는 걸 좋아해. 보니까 지금 또 먹고 싶어진다. 우크라이나에서도 어렸을 때 저렇게 먹곤 했어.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의외로 세계 여러 나라들이 라면을 저렇게 먹는다고 하고 있네요. 그래도 라면 부셔 먹는 원조는 한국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며 중학교 국어 선생님의 말씀이 외국의 어머니들과 같다는 것이 저를 피식 웃게 만듭니다. 이 댓글들을 보면서 세계는 넓지만 인간의 습성이란 비슷하다란 생각을 해보며 그러하기에 한류가 이들 속에서도 이질감 없이 녹아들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